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답답했던 경험이 있으셨나요? 이제 끊김없는 연결을 위해 Fenvi 와이파이 신호 증폭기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단순히 강력한 신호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최대 1200Mbps의 고속 와이파이 전송 속도로 스트리밍과 게임, 그리고 다양한 작업을 매끄럽게 지원합니다. 듀얼 밴드 호환 기능 덕분에 여러 기기가 동시에 연결되어도 성능 저하 없이 빠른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와이파이가 잘 닿지 않는 구석구석까지도 인터넷을 자유롭게 즐기실 수 있게 해줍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집안 어디서나 와이파이 신호가 잘 도달하며 장거리 전송 능력 덕분에 인터넷 환경 자체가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펜비와 함께 더 나은 인터넷 사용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초고속 인터넷 시대, 이제 Fenvi 와이파이 6 리피터 무선 범위 확장기로 새로운 인터넷 세상을 만나보세요. 혹시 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나요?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Fenvi 와이파이 6 리피터는 최신 802.11.AX 기술을 지원하여 어디서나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집안 구석구석까지 강력한 신호를 보내주는 이 제품은 듀얼 밴드로 최대 1500Mbps의 속도를 자랑합니다. 덕분에 가정에서도 끊김없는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고 사무실에서는 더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빠르고 매끄러운 인터넷 경험에 아주 만족하고 있다고 하네요. 더 나은 연결과 더 나은 라이프스타일, 지금 바로 Fenvi 와이파이 6 리피터와 함께하세요. 놓치지 마세요. 집에서 인터넷이 자주 끊기고 신호가 약해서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 문제를 Newfast 와이파이 리피터 신호 증폭기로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1200Mbps의 듀얼 밴드와 4개의 고이득 안테나로 어떤 공간에서도 강력한 신호를 보장합니다. 덕분에 집안 구석구석까지 원활하게 인터넷을 즐길 수 있답니다. 특히 OLED 스마트 스크린 덕분에 설정도 아주 직관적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어 빠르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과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니 정말 편리하지 않겠어요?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 덕분에 집안 어디서든지 끊김없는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생활의 질이 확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더 이상 답답한 인터넷 환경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Newfast 와이파이 리피터로 집안의 모든 공간에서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기회입니다.